Tonight I feel so cold by looking at you in a twenty-nine four. I hear your voice by ears, and I still can't believe I did see you in far away place. You write your words and pour it to me in my wings.
점심시간이라 도너츠 먹으러 가요. 회색 살까? 도너츠 네 개를 샀고요. 하나는 여기서 먹고 가려고요.
이게 치즈케이크이고 이거는 뭐였더라? 레몬 curd인가? 레몬 curd고 저는 저 빨간 거 먹어볼게요. 지나가다 발견했는데요. 제가 예전에 포트폴리오 프린트 했던 곳이에요. Well,
Oh, she just don't want the table here. Oh, she said bring back the um, put back the, put back the um.
이건 조금 high-end perfume이라서 assistant를 눌러서 지금 기다리고 있어요. 이거는 혹시 이쁘네 하고 봤는데 Theory 거네요. Theory. 이것도 Theory 거. 이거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 브라운색의 Theory 스웨터. 재질도 되게 보들보들한 재질이에요. 이것도 Theory 롱코트인데 원래 가격은 칠백오십오 불.
헐, 가죽 자켓도 너무 예쁘다. 이거 진짜 가죽 자켓. 원래 가격은 구백구십오 불. 근데 삼백구십구 불 점 구구로 세일하고 있어요. 안에 조금 어두운 색깔하고 같이 입으면 예쁠 것 같아요. 갈색깔 뽀글이도 있어요. 가격은 원래 육백구십오 불 인데, 인데 백구십구 불 구십구에 세일을 하고 있어요. 아쉽다. 이건 빈스 코트예요. 지금 제가 안에 반팔을 입었긴 했는데 이것도 캐시미어 들어간 울 코트입니다. 되게 가볍고 부드러워요. 근데 사이즈를 오버사이즈로 미디움 사이즈 사고 싶은데 음, 다 떨어졌대요. 여러분, 이거 너무 이쁜데 제 사이즈가 없어요. 렉앤본 너무 이쁜 것 같은데. 이게 라지밖에 없어요. 가격은 세일을 해도 사구구구구. 이 어깨가 오버사이즈인데 너무 저한테 내려오는 것 같아요. 이게 조금 더 조금만 올라갔더라면 마음에 들었을 텐데 아쉽네요. 이것도 약간 같은 스타일인데 약간 벽돌? 좀 붉은빛의 벽돌색이에요.
백 퍼센트 캐시미어 스웨터 파는 곳이래요. 진짜 보들보들거려요. 검정색 이백사십팔 불짜리가 오십 불에 팔고 있어요. 이 숄더백도 너무 귀여운데요? 어, 이건 끌로에 가방인데요. 천육백구십구 구구. 가장 기본 검정색 가방인 것 같아요. 뭐 발렌티노도 있고 가격 한번 볼까요? 이 정도? 코치. 이것도 코치 가방. 근데 오늘은 예쁜 게 별로 없는 것 같아. 이 토트백은 뭐 기본이네요. 가격은 백십구. 케이트 스페이드. 이건 마크 제이콥스. 어, 펜디 여기 있다. 펜디. 원래 삼천육백구십 불인데 여기는 이천오백구십구 구구로 팔고 있고요. 펄이 이렇게 복실복실하게 있어. 이것도 펜디. 백팩도 있네요. 이천이백구십구 구구짜리. 발렌티노다.
짜잔! 아까 무지에서 산 양말이 이만큼이나 돼요. <laughs> 너무 많이 샀나? 색이 이쁜 것 같아서 몇 개는 엄마 드리려고 좀 많이 샀습니다. 단 색깔별로 나누면 위까지 오는 기장인 것 같고요. 그리고 끝에 부분이 립이에요. 이렇게 립 모양. 두 가지 모양이, 끝, 끝 모양이 다른 그레이 색깔 두 개를 샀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고동색? 약간 dark brown이고요. 이거는 여기 두 제품보다 좀 발목이 짧은 제품이고요. 그리고 얇기가 되게 얇아요. 이건 조금 두께감 있는 겨울용 양말이라고 하면 이거는 약간 사계절 내내 신을 수 있는 얇기의 양말입니다. 제가 하나 이거 검정 색깔이 있거든요. 이걸로 있는데 어, 너무너무 편해서 이렇게 그레이색을 구입을 했습니다. 이 검정 색깔은 이 흰색하고 같은 스타일이고 검정으로 샀어요. 그리고 아빠 드리려고 향수 두 개를 샀거든요. 이거는 돌체앤가바나 라이트 블루라는 향이고요. 이거는 캘빈 클라인 제품입니다.
좀 멀리 멀리 떨어져서 자는 자는 말에. 아 그래? 근데 그 그거 거기서는 낄 때는 밖에서 낄 때는
Turn something into nothing.
Been dreaming of you. She's wrapped around your finger.
A minute and a half, so something near that.
What a beautiful view of you.
Hi, I'm looking for a metal collar strap. Yeah.
Ooh, ooh. Holding on for something new. How there to be less of you.
<laughs> 떡. 오! 떡에는 치즈를 이렇게.
집에 있던 후라이팬이 다 탔어요. 제가 뭘 해먹었는데 막 타가지고 막 코팅이 다 벗겨져 버리는 바람에 다른 후라이팬을 샀습니다. 저번 거는 미국 거였는데 오늘은 일부러 한국 거를 사와봤어요. 이거는 코팅이 잘 안 벗겨졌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둥근 모양의 후라이팬입니다. 주걱. 짧은 것밖에 없어서 긴 거 샀어요. 그리고 아마존으로 시킨 게 도착했습니다. 뭘 시켰는지 보여드릴게요. 마스크 요즘 많이 끼잖아요. 근데 귀가 되게 아파요. 안 아프신 분들도 계시는, 계시다고 하는데 저는 이 마스크를 낄 때 귀 뒷부분이 너무 아프더라고요. 그래서 머리 쪽으로 밴드가 이제 오면서 통증을 덜 느낄 수 있게 하는 그런 줄이에요. 잘 먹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진짜 정신없는 하루예요. 스토어 네다섯 군데는 들렸던 것 같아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과자. 고구마 칩 들어있는 거예요. 비트도 있고 고구마도 있고. 이건 카라멜 팝콘인가 보다.
Tonight I feel so cold by looking at you in a twenty-nine four. I hear your voice by ears, and I still can't believe I did see you in far away place.